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감정과 사회학에 관한 책을 골라서 가져왔는데요. 사실 감정은 사회학에서 주로 다루어지는 주제는 아니었습니다. 최근 많이 다루어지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시대에 따라 감정은 어떻게 다루어져 왔는가, 어떻게 사용되어 왔는가에 대한 연구도 있고, 두 번째로는 사실 모든 결정과 행위에는 감정이 반영되어 있다 라는 주장을 하는 연구도 있습니다. 오늘 감정 자본주의의 저자 에바 일루즈는 자본주의에서 감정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가에 대해 썼는데요. 자본주의에서 가장 중요해진 능력 중 하나는 바로 소통이라고 합니다. 소통은 언어적이죠. 그리고 소통을 할 때 감정을 이입하기도 하고 배제하기도 하면서 소통을 하게 되는데, 그러므로 감정을 관리하게 되고 감정을 도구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본주의에서 이 소통을 통해 인정을 바라게 되고, 이 인정을 위해서 감정을 관리하고 자아를 관리하는 기업형 자아를 갖게 됩니다. 기업형 자아는 자기 관리가 곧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공식을 굉장히 당연시하게 하는데, 여기서 성공하는 사람은 적고 실패하는 사람이 워낙 많다 보니 세계적으로 우울증이 나타나는 거라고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우울증은 현재 병으로서 의사들 그리고 심리학자들이 주로 다루고 있는데요. 과연 이 세계적인 우울증, 갑자기 많아지는 우울증이 정말 의학적인 것인지 아니면 사회적 차원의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을 이 책 감정자본주의에서 조금은 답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대 심리학이 등장하면서 치료 언어가 등장하는데요. 이 치료 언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가족의 화합입니다. 요즘 방송으로 정신과 의사들이 많이 등장하고 유튜브도 역시 정신과 의사가 하는 채널이 인기가 많은데요.
이들이 주로 강조하는 건 가족의 화목함, 특히 어머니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죠. 또한 아주 어렸을 때 애착관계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주 어렸을 때 애착관계가 잘못됐다면 평생을 불행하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꼭 어렸을 때 어머니와의 관계만으로 평생이 결정되는 것일까요? 분명 영향은 있지만 과거의 내가 나의 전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에바 일루즈는 이런 심리학의 언어가 자본주의를 특히 원활하게 수용할 수 있게 만들었다고 책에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감정관리 또는 자아관리를 못하고 있다고 자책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자아관리 개념 자체가 탄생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아주 시대적이라는 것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